네, 이제 분위기를 살짝 뒤집어 볼까 하는데요. 이 순서는, 이 순서부터는 어른도 아이처럼, 아이도 더 아이처럼 돌아가는 시간입니다.
귀는 쫑긋, 눈은 동그래. 중고등부 교사들이 준비한 동화구연 마음 착한 메기입니다.
웃음도 있고요. 어? 나도 저런 적 있는데 싶은 순간들도 있을 겁니다. 끝나고 나면 마음이 괜히 따뜻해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도 빠져들 준비 되셨죠? 네. 동화 속으로 퐁당 함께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박수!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선생님과 전도사입니다.
마음 착한 메기. 한세로교회 마당에는 조그만 연못이 하나 있었어요. 그 연못에는 여러 물고기가 살고 있었답니다. 며칠 전 목사님께서 낚시하러 갔다가 크고 못생긴 메기 한 마리를 잡아왔어요.
아니, 저렇게 못생긴 애가 우리 연못에 오다니.
어, <laughs> 글쎄 말이야, 너보다 못생겼지.
연못 속에 다른 물고기들은 못생긴 메기와는 놀아주려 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메기는 너무 심심해서 곤히 자고 있는 잉어 아가씨에게 갔어요.
<laughs> 잉어 아가씨! <laughs> 잉어 아가씨! 잠만 자지 말고 나랑 성탄절 연습해서 교회 축하 파티하러 가요.
잉어 아가씨는 메기 소리에 눈을 뜨자마자
아니, 너 참 못생긴 애 메기가 나하고 찬양을 같이 하자고? 저리 가라, 저리 가.
하고는 멀리 달아나 버렸어요.
나도 찬양 연습해서 예수님 탄생을 축하해주고 싶은데. 아이, 아니야. <laughs> 이번에 금붕 아가씨한테 가야겠다. 금붕 아가씨, 금붕 아가씨 나와 같이 찬양해요.
아이, 깜짝이야. 너는 목소리가 너무 듣기 싫어. 난 너의 목소리 깜짝 놀랐단 말이야.
하며 금붕어도 멀리 달아나 버렸어요.
왜 모두들 나를 싫어하나? 강에 살 때 아빠, 엄마, 친구도 많았는데.
아니야. 지금부터 열심히 노력해서 나도 고운 목소리를 가져야겠어. 그러면 나와 놀아줄 거야.
메기는 매일매일 쉬지 않고 연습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쪽에서 작은 송사리가 메기 옆으로 다가오고 있었어요.
이야, <laughs> 날씨 정말 좋다. 근데 조금 춥긴 해도 말이야. <laughs> 이야. 옳지, 잘 됐다. 그동안 내가 연습했으니까 시험해봐야지. 송사리야, 송사리야, 나하고 놀자. 야, 저리 가.
그때였어요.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아프단 말이야.
고약한 심술꾸러기 물메기가 금붕어와 잉어 등에 올라앉아서 못살게 구는 것이었어요. 다른 물고기는 그냥 벌벌 떨 뿐이었어요. 그러나 마음씨 착한 메기는
내가 도와주어야겠다. 저 애들은 나랑 안 놀아주었지만 내 친구들이라 말이야. 보자, 예, 이년 물매미야.
하고 커다란 입으로 넙죽 넙죽 모두 삼켜버렸어요. 물메기에게서 풀려난 잉어와 금붕어는
메기야, 너무 고마워. 네 얼굴과 네 목소리가 밉다고 <laughs> 놀지 않은 우리 그래도 너 구해주었구나. 넌 마음씨가 착하구나. 우리 친구하자.
<laughs> 정말 <laughs> 못생긴 나랑 친구할래?
응, 우리 함께 성탄절 찬양 연습하러 교회 가자.
이야, 신나다, 신나다.
그날부터 메기는 친구들과 찬양을 열심히 연습해서 성탄 발표회를 했답니다.